지구를 지키는 분리수거 두 번째 시간, 종이류와 종이팩 분리수거 방법 시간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종이입니다. 그리고 분리수거 방법도 쉬운 편에 속하죠. 종이만 분리수거해도 지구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종이 분리수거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종이 분리수거 방법을 알아보기 전 분리수거 4가지 원칙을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이 분리수거 4가지 원칙은 모든 재활용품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 내용물을 비운다. 두 번째, 물로 헹군다. 세 번째, 각각 다른 재질들을 분리한다. 예를 들어 페트병과 페트병을 감싸고 있는 상품 정보가 적혀있는 비닐을 분리하는 것이죠. 네 번째, 섞지 않는다. 종이와 캔, 유리병과 페트병 모두 분리해서 버려야겠죠? 한꺼번에 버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수거 4가지 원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종이류와 종이팩의 분리수거 방법을 알아볼까요? 종이류와 종이팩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종이류와 종이팩은 구분해서 버려야 합니다. 그 이유는 재활용 공정의 차이 때문인데요. 이 차이로 인해서 서로 다른 제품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신문과 같은 종이류는 새 종이로 다시 탄생하게 되고, 우유팩과 같은 종이팩류는 화장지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종이팩이 연간 약 7만 톤이 버려지는데요. 그중 70%가 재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재활용되지 못하는 70%의 종이팩을 재활용한다면 연간 105억 원의 경제적 비용을 회수할 수 있고, 우리나라 인구의 3분의 1 이상이 1년간 사용할 수 있는 50m 화장지 2억 1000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종이류와 종이팩은 분리해서 버려줘야 합니다. 그럼 종이류의 분리수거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종이류에는 신문, 책자나 노트, 상자류가 있습니다. 신문의 분리수거 방법은 물기에 젖지 않도록 하고 반듯하게 펴서 차곡차곡 쌓은 후 흩날리지 않도록 끈 등으로 묶어서 배출해줍니다. 책자나 노트의 분리수거 방법은 스프링 등 종이류와 다른 재질은 제거한 후 배출해줍니다. 상자류의 분리수거 방법은 테이프 등 택배 운송장 같은 종이류와 다른 재질은 제거한 후 배출해줍니다.
잠깐 여기서 종이 같은데 종이류로 배출하면 안되는 품목을 확인해 봅시다. 다른 재질과 혼합 구성된 종이와 종이가 아닌 소재는 종이류로 배출하면 안됩니다. 다른 재질과 혼합 구성된 종이의 예를 보면 감열지, 대표적으로 영수증이 감열지이고요. 금박지나 은박지, 다른 재질이 혼합된 벽지, 예를 들면 천연벽지나 PVC 벽지 같은 경우에는 종이류가 아닙니다. 종이가 아닌 소재인데 자주 착각하는 경우는 부직포, 요즘 마스크를 많이 착용하시는데 이 마스크는 부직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종이가 아닙니다. 플라스틱 합성지, 코팅지 같은 경우에는 종이가 아닙니다. 이러한 다른 재질과 혼합 구성된 종이나 종이가 아닌 소재는 분리수거가 되지 않고 쓰레기 종량제 봉투로 배출해 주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종이팩과 종이컵 배출 요령을 알아봅시다. 우유팩과 같은 종이팩의 분리수거 방법은 상황에 따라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내용물을 비우고 물로 헹구는 등 이물질을 제거하고 말린 후 배출해줍니다. 종이팩에 빨대가 같이 달려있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빨대, 비닐 등 종이팩과 다른 재질은 제거한 후 배출해줍니다. 흔히 종이팩과 종이류를 같이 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종이팩을 버릴 때는 일반 종이류와 혼합되지 않게 종이팩 전용 수거함에 배출해야 합니다. 하지만 집 근처 재활용을 버리는 곳에 종이팩 전용 수거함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종이류와 구분할 수 있도록 가급적 끈 등으로 묶어서 종이류 수거함으로 버려줍니다. 이번에는 종이컵의 분리수거 방법을 알아볼까요? 종이컵 분리수거 방법은 내용물을 비우고 물로 헹구는 등 이물질을 제거하여 종이팩 전용 수거함에 배출해줍니다. 역시 종이팩 전용 수거함이 없다면 종이류와 섞이지 않게 잘 모아서 종이류 수거함에 넣어줍니다. 종이류와 종이팩은 서로 다른 재활용 공정을 거쳐서 다른 제품으로 탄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이류와 종이팩은 구분해서 배출해 주어야 제대로 분리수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분리수거 두 번째 시간 종이류와 종이팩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